요거는 지금 현재 완전히 너무 강진을 해가지고 너무 어설퍼 보이는데, 요거는 어떤 상태가 지금 돼 있는 겁니까?
지금은 강전 맞습니다. 강전 맞는데 새로 수형을 잡는 재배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이 과정을 다 거쳐야 됩니다. 재배목은 이 과정을 거치지 않는 이상은 좋은 나무로 탈바꿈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는 보기에는 좀 엉성해 보여도 이게 밥이 차고 그러면 정석으로다가 수형을 잡은 상태에서 밥이 차는 거라 보기 좋아집니다.
여기 밥이 찰락하면 뭐 거름이나 안 그러면 비배 관리 또 약 같은 거 병충해 방제는
그렇게 할 필요는 필요 없고요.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이 자연 상태로 봄에 약만 좀 쳐주면 됩니다. 약 이제 살충제, 살균제 넣어가지고 전착제도 넣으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3월 달에 치는 약의 효과는 가장 좋아요. 3월 말에 치는 약이.
어떤 약을 쳐주면 됩니까?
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 살충제, 살균제, 그 다음에 전착제 넣으면 되고요.
스미촌하고 뭐 다이젠 45하고 이런 것들.
그거는 약 이름은 여기서 밝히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또 약 회사들이 많으니까 괜히 또 오해 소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약 이름은 밝히지 않고, 그건 농약사에서 추천하는 걸 치세요. 그러면 될 겁니다. 그리고 1년에 아무리 안 쳐도 2번, 안에서 3번 정도 치는 게 좋습니다.
살충제, 살균제, 전착제를 넣어서,
네. 지금 저기 나와 있는 저런 거는 솔리고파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아, 저기 이제 듬성듬성한 거.
네, 저거는 이제 솔리보파리가 들어가 있어서 잎이 저렇게 되는 겁니다.